확실한가요?
킬각이 살짝 나왔으니까 TW 한번 박아주고 이런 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미드 다이애나 난입의 결의를 들고 왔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약간 비주류 쪽에 속하는 미드 다이애나 은근히 힘들다고들 많이 하거든요. 제가 상대하는 입장에서도 그렇게 막 쉽지는 않은? 단단한데 철거 속도도 빠르고 맞딜도 세가지고 조금 저도 힘들 것 같긴 한데 잘 상대를
당신은 참
생성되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평평 W평 좋고, 일단 뼈방패인지 체크해봤는데 뼈방패는 아니네요.
전형적인
일단 스타트를 아주 좋게 시작했죠. 또 다이애나를 상대할 때는 Q를 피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Q가 굉장히 핵심이고 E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엄청나게 중요한 스킬이라, 이제 다이애나가 Q를 쓸 때 앞 W에서 피하면서 딜교환하는 식으로 그거를 일단 중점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날 믿어요. 침착하고 소환사.
타워 맞을 뻔. 이제 일부러 이런 스킬들 피할 때 팁이 좀 앞무빙 치면서 이제 좀 빼는 그런 느낌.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적을
정확히 거리를 줄 듯 말 듯 하면서 이제 빼버리는 거죠. 주는 척 하면서. 뭐야 이거. 플래시를 쓰는데 이요? 분신으로 막아주고.
다음은 어딘가요?
이거 뭐임? 카노요. 제끼나 이거? 아이고야 까비.
외면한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laughs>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이제 평타도 중간중간 섞어주면서. 아, 좀 하지 마시라고. 아, 나 기어코 떴네 저 토악을. 아니 방금 다이애나 좀 잡을만 했는데 아쉽네요. 이제 그리고 제가 먼저 들어갈 때 말고 다이애나가 먼저 들어올 때는 난입이 다이애나 스킬 구조상 난입이 바로 터지기 때문에 난입 속도를 생각하면서 사슬 던지는 거 좀 중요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 빠졌으니까 살짝 뒤에서 빠져 있다가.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잘 피하네. 네. 감전 돌았기 때문에 감전 쿨을 살짝 기다려준 게 포인트예요. 방금은. 이제 또 6렙이 거의 다 됐죠? 이럴 때 미니언 치면서 W만 쓰면 이제 6렙 찍히게끔. 한 턴 빼네. 이게 깜짝 6렙이 진짜 딜교환 할 때 엄청 중요하거든요.
아니요.
아, 타이밍이 좀 안 맞았네요. 나이스. 좋고요. 평타 우겨 넣어주면서 다이애나 입장에서도 이제는 되게 답답한 상황이죠.
확실한가요?
킬각이 살짝 나왔으니까 TW 한번 박아주고 이런 식으로.
미쳐 날뛰고
코르키가 좀 잘 컸네. 4kill이네.
아니요.
일단 팀원 오니까 스킬 넣어주면서 이제 어그로 끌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어.
깔짝깔짝 되는 거예요. 줄타기 느낌으로다가. 이게 르블랑 사람들이 밴하는 가장 큰 이유지 않나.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어. 그쵸. 르블랑은 얄밉게 해야 돼요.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날 믿어요.
에잇.
전장의 지배자.
한번 낚시해주고. 이걸 안 속네. 아, 근데 아깝다. 이거 알리 아니었으면 살았는데. 알리 노궁, 알리 노궁. 나이스. 아쉽긴 하네요, 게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요런 식으로 사이드 잡아주고. 아니, 내가 생각한 구도가 이건데. 그냥 나랑 다이애나 사이드 냅두면, 아니, 계속해서 이득 봐줄 수 있는데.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아, 이걸 테를 써줘? 룰루야?
한타 하든가. 야, 왜, 뭐야, 왜 여기 있어 얘. 아니 이거 본대 쪽을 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다 속임수다.
아니 왜 bottom에 텔탄 룰루 쪽을 보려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기도 힘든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 플래시까지. 이거 공 빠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야, 리븐 형 뒷각 좋은데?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물어! 징크스 궁! 뻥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애나는
남은
상대하면 되는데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근데 이게 진짜 텔점화, 이 점화 덕이 좀 큰 것 같은데? 초반에 너무 쉽게 좀 풀어갔다. 한 번 킬 먹으면 계속 쉽긴 해가지고.